골골골 고양이의 나라 대만 드디어 다녀왔습니다. 너무 길거리마다 고양이가 많더라고요. 마아! 마아! 엄청 쳐다보라고 불렀는데 그냥 뭐 켄타게? 길을 갔는데 또 고양이를 발견한 거예요. 쫓아갔죠. 아, 너무 귀여워. 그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 앞에서 친구들이랑 보고 있으니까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한테 맞을 것 같아서 얼른 이제 갔어요. 진짜 생각한 것보다 대만에 고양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 곳곳마다도 많았고 이게 식당에도 고양이들을 많이 키우더라고요. 본격적으로 고양이가 보고 싶어서 대만의 허우통이라는 고양이 마을에 왔습니다. 저희 택시 투어를 하면서 그 가이드분이 해주셨던 말 중에 그러니까 아래쪽에 초입에 사는 고양이들이랑 위쪽에 사는 고양이들이랑 서열, 서열 싸움을 해서 이긴 고양이들이 위쪽에 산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초입에 있는 애들이 좀 더 말랐고 좀 다친 곳도 많고 이렇더라고요. 초입부터도 막 진짜 널브러져 있는 고양이들이 <laughs> 너무 많은데 진짜 고양이 천국이에요, 천국. 다 누워있어. 고양이 마을이 좀 나긋나긋하고 좀 평화로워서 어, 여행 중에 좀 한 템포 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그런 투어 장소인 것 같아요. 정말 문 하나 차인데 여기서부터는 애들이 좀 토실토실, 정말 토실토실해요. 너무 귀여워, 엉덩이가. 더 웃긴 건 이렇게 자고 있다가도 조금만 부시럭거리면 다 일어나서 그 간식을 먹으러 애들이 다 그쪽으로 가요. 마을 곳곳을 보면서 그 애니메이션 고양이의 보은이라는 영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났고 깨끗하고 한적한 동네였어요. 마을 곳곳에 이렇게 캐릭터를 담아둔 곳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소품 샵도 귀엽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마을 곳곳에 정말 귀여움 받는 고양이들이 많았어요. 네, 기차역인데 이 안에도 고양이들이 있는데 그루밍도 하고 있고 냥 낮잠도 자고 질량이들도 있고 너무 귀엽더라고요.
초입에 있는 고양이들이랑 조금 다른 게 여긴 이렇게 스크래처들도 있고 고양이들이 놀거리들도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좀 나가 보려고 했지만 또 고양이가 시선을 강탈해 버렸습니다. 아, 밥도 잘 먹어. 여기가 고양이들이 많아도 실제 기차도 다니고 표도 판매하고 운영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누워있는 고양이들 좀 숫자 표기를 하고 싶었는데 아, 너무 많아서 이제 포기, 포기, 포기했어요. 이 동네가 지우펀이랑 가까운 곳이라서 같이 묶어서 여행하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냥이들이 간혹 막 세수를 하거나 애교를 부리는 경우가 있는데 간식 달라는 거예요. 저는 진짜 강아지건 고양이건 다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누워있는데 저희 집에도 고양이들이 있거든요. 그중에 두 마리랑 너무 닮아서 집에 있는 고양이들이 좀 보고 싶었어요. 고양이가 영역 동물이라서 그, 그 딱 그 구역에 고양이들이 있었는데 이 길의 대장은 <laughs> 이 녀석이었어요. 위쪽에 사는 고양이들이 대부분 좀 반짝반짝하고, 어, 좀 사람 손을 더 많이 탄 듯한 그러니까 관리를 받은 고양이들의 느낌을 많이 줬어요. 앉아있는 자세도 그렇고 여유 넘치는?
진짜 건강하다. 그래, 건강해 보이는데?
확실히 올라오면서 봤던 고양이들보다 건강해 보였고, 어, 애들이 막 싸워가지고 뜯겨있는 자국이나 막 흉터 자국이 별로 없더라고요. 대만은 갑자기 비가 내리는 경우가 있어서 원래 비를 피하려고 가려고 했던 카페였는데 실제적으로 들어가진 않았어요.
이렇게 생긴 고양이가 많네.
그냥 여기도 고양이 구경만, 두 마리 고양이 <laughs> 구경만 하고 간식 조금 주고 이제 움직였습니다.
옹, 엥. 뭐 줄까? 너도 줄까, 쭈루?
얘가 진짜 애교양이었는데 진짜 제일 많이 먹었어요.
쭈루 줘볼래?
저도 너무 주고 싶었는데 너무 고양이 자체도 친근하고 해서 제 친구들한테 한번 줘봐라 이렇게 하면서 줬어요.
어, 반응한다, 반응한다. 응. 해봐, 해봐, 해봐.
저 봐봐봐.
근데 얘가 정말 러블리했던 게 자기가 계속 달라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줄 때까지 계속 하는데 그거마저도 너무 사랑스럽게 해서 저희가 끝까지 줬어요. 우리 애들은 잘 안 먹는데 얘는 너무 잘 먹더라고요.
어,
짜먹는데?
짜줘, 짜, 짜줬는데 지가 막 짜먹는 거야?
어, 지가 짜먹어.
오, 씨.
오이씨, 개쎄네.
무서운데? 역시 여기 남자들은
막 나중에는 막 종 비닐까지 다 씹어 먹어가지고 다 놀랬어요, 좀.
오, 씨. 손 물 것 같아.
저걸 깨달았나 봐. 많이 얻어먹으면서.
음.
그, 없는 거 아니야?
다 먹었어.
고양이 혼자 추루 한 개 순삭.
짜, 짜, 안 짜줘?
아, 이거 고양이가 다 훑어서.
더 달라고 막 또 애교 피는데 그냥 갔어요. 이제 다른 고양이들도 좀 간식도 주고. 이제 과자 타입을 좀 줬는데 과자 타입 확실히 호불호가 있더라고요.
안 먹어봤던 거라.
안 먹어봤나? 초롱초롱해.
먹고 싶어?
얘 좀 귀엽다.
깎아줄까?
아, 이 고양이가 진짜 골 때렸던 게 너무 귀엽긴 했는데 정말, 아, 뒤에 조금만 더 봐주세요. 저렇게 그냥 멀뚱멀뚱 쳐다만 봐요. 움, 움직이지도 않고.
아, 이거 진짜 그거네? 응.
우리는 코리아에서 타이완을 왔지만 일본 걸 갖고 왔다.
일본 걸 갖고 왔다. 얘 너무 안 먹어봤나 봐. 거기 하면 먼, 먼지 묻어서 그런가. 허공에 띄워서 주는 거.
진짜 여자 셋이서 제발 먹어줘. 고기 제발 먹어줘.
안 먹는데?
안 먹어요.
안 먹는데?
엄마 왔다.
징글징글 거리던 게 엄마를 부르는 소리였더라고요.
엄마
엄마가 와서 냄새를 맡아왔어요.
엄마가 아닌데?
안 먹는데.
안 먹어? 진심? 안 먹는다는 거야?
안 먹는데.
첫 거절이었어요. 근데 이제 또 봤는데, 아, 얘도 너무 귀여웠는데 얘도 거절하더라고요.
나무냥이 좀 귀여워.
저, 저게 제일 비싼 건데.
한국에도 간혹 고양이들이 두 마리씩 다니는 애들이 있거든요. 네, 얘네들도 그렇더라고요.
온다, 온다.
약간은 경계를 하는데 이제 수컷 같아 보이는 느낌의 고양이가 먼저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어? 이거 그냥 안 먹는데?
이거 왜 안 먹지?
안 먹는데? 이게 안 먹는 건가 본데? 어, 어.
위쪽에서 봤던 고양이들이랑 다르게 이 고양이는 좀 마르기도 했고 좀 다친 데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양보를 한 것 같아요.
아니, 얘가 더 센 애인가?
얘 아니면 얘가 더 약해서 제가 양보했을 수도 있어.
알았어.
아까 걔가 진짜 대박이었어.
진짜 대박이야.
양말냥이는 이 치즈냥이 다 먹을 때까지 주변에 있었어요.
다 먹은 거 같은데?
다 먹었으면 끝.
깨끗해. 뒤에 안에가 보여.
끝.
내 손도 깨물어 먹을 거야.
그 뒤로는 이제 간식 주는 애들 세 명이 돌아다닌다 소문이 났는지 쫓아도 오고 그냥 주면 또 잘 먹고 그랬어요.
다 뚫겠어, 송구는 거. 어,
간다.
언니한테 간다.
내 나라.
내 나라 주.
저 끝에서 시선이 느껴졌는데 <laughs> 사실 얘한테 먼저 간식을 주고 있었거든요. 뭐 달라고?
아니야, 다 침만 못 치고 냅뒀는데?
이거.
쭈르.
이제 마지막 추로 한 개를 가지고 내려왔어요. 이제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서 내려왔고, 아, 누굴 줄까? 어느 냥이를 줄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얘? 아, 좀 다르네? 어, 얘도 너무 귀엽거든요.
양키?
근데
도망간다.
이 구역.
짠! 애교냥이가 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다 먹었어요. 마지막 냥 끝까지 먹고 가버렸답니다. 그 예스 진지 투어에 허 하나만 더 넣어서 고양이 마을도 같이 방문해보세요.